HPV는 보통 성관계로 감염이 되는데 생식기에 발생한 미세한 상처 등에 투입이 되어 상피세포의 기저층에서 활성화됩니다. 이 기저층에서는 계속 새로운 세포를 만들어내는데 HPV에 감염된 세포가 만드는 새로운 세포들은 모두 HPV에 점진적으로 감염이 확산되며 경부이형성증이나 곤지름 등에 걸리게 됩니다. 물론 경부이형성증은 후에 경부암으로 이어질 수 있고요. 그러나 우리 몸에 들어온 HPV는 모두 활성화되는 것은 아니며 면역력이 좋을수록 스스로 외부의 공격을 잘 방어하게 되어서 활성도를 줄이거나 없앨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약 2년 정도 지나면 HPV가 자연적으로 소멸된다는 이야기가 나온 것인데요. 항상 그런 것은 아닙니다. 경부의 면역 환경이 얼마나 정비되었느냐에 따라서 경부이형성증이 심화되어 암까지 전이될 수도 있고 자연사멸될 수도 있는 것이죠. 무조건 기다리기보다는 면역력 관리와 추가적인 바이러스로부터의 감염을 예방하는 것이 필요하고 치료도 도움이 됩니다. 이미 변한 자궁 경부세포의 변이가 가속화되지 않도록 하고 경부세포의 점막 재생을 돕고 전신의 면역력을 키워서 HPV의 활동성을 억제시키는 것이 주요 치료 목표가 됩니다. 재검을 하면 HPV 자체가 사라지는 경우도 있습니다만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바이러스는 언제든 침입 가능한데 숙주세포가 있어야 발현하고 활동할 수 있기 때문에 바이러스의 활동성을 내리고 만약 바이러스가 침입을 해도 이겨낼 수 있도록 면역력을 강화하는 치료가 우선입니다. 지금 질 분비물이 늘어나고 질염이 심해지면 경부 쪽으로의 염증 가능성도 늘 수 있기 때문에 제대로 질 경부의 면역 관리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감사합니다.